안 돼! 안 돼! 오지 마!
엄마가 다시 해.
다시야, 다시, 다시.
에이, 써주지 말고 누가 높이 쌓나 해야지. 아빠 찍고 있어 지금. 누가 잘하나. 오, 채혁이가 잘하고 있어. 채혁이 친구들 여러분, 지금 높이 쌓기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 얼굴 찍지 마.
채혁이 선수 5개를 쌓습니다. 아이고, 다시 빨리 쌓아야 됩니다. 다시.
야!
자, 채혁이 선수 다시 시작합니다. 3개. <laughs> 아, 왜 그래요?
너 손 다쳐 조심해.
이제부터는 방해하지 않고 제대로 해보는 거예요.
네.
자, 채혁이 선수 3개, 채혁이 엄마 4개, 채혁이 4개, 채혁이 5개. 빨리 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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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야! 그러는 게 어딨어?
자, 이제 높이.
야! <laughs> 그거 하지 않게 정정당당하게. 알았지?
오, 천천히 똑바로 쌓아야 돼요. 똑바로. 삐뚤삐뚤하면은 넘어져요. 저기 봐, 여기 삐뚤삐뚤하잖아. 이게 넘어지는 거야 이게. 삐뚤삐뚤하면. 그렇지. 여기도 삐뚤삐뚤한데? 여기 여기 여기. 그렇지. 뭐 흔들려도 안 돼요. 조심해야 돼요. 이제 높이 쌓으면은 일어서서 해야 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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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되게 잘해.
엄마 넘어뜨리지 말고.
야!
<laughs>
왜
자, 다시 마지막 누가 이기나.
엄마
똑바로 해야 돼. 똑바로.
얼른 해. 방해하지 말고. 레디박. 행운의 부자. 하지 마.
행운의 부자!
고래 채야!
블랙!
자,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 빨리 해, 빨리 시작, 시작, 시작.
높이 쌓기 마지막 게임입니다. 이번에 이기는 사람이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 수 있습니다.
레디 박.
이기는 사람이 아이스크림 먹을 수 있어요.
안 먹어요. 아까 먹었어요, 그지?
네, 입 많이 써, 많이 먹으면 이빨 썩어요.
그쵸?
두근두근두근두근. 채혁이는 지금 5개를 쌌습니다. 엄마도 5개를 쌌습니다. 채혁이는 7개. 우와! 8개. 아!
야!
<laughs>